처음에는 집에서도 체육 수업을 누구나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할 수 없는 게 많더라고요. 이건 수학보다, 아니 아니, 미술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지난번에 이어 이번에도 도전활동. 하지만 이번에는 앱을 활용한 도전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앱을 도전활동에 어떻게 이용하냐고요? 일단 선생님 한번 따라와. 선생님 강의는 안 듣고 컬링만 한다고? 실화냐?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도전활동 중에 표적 도전활동을 해볼 텐데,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가정학습 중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도구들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특별하게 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태블릿 PC나 휴대폰을 꺼냅니다. 안드로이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면 컬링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요. 컬링. 그러면 컬링이라고 뜨죠. 네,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에 있는 요거 어플을 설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설치하는 동안 이렇게 기다리게 됩니다. 선생님이 여러 가지 컬링 게임을 앱을 깔아서 해봤는데 요게 제일 쉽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자, 요거는 취소하고 기다리면 게임 툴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게임 툴을 사용하겠다. 네, 이용 약관의 동의. 그래서 이렇게 하면 선생님은 일단 초보니까 잘 모르는 친구는 여기 보면 튜토리얼을 보면 어떻게 하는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영상을 보고 이렇게 하면 되고, 자세한 건 그렇게 보면 되고, 선생님은 스탠다드로 들어가서 컬링 스톤을 선택할 거예요. 빨간색 선택할 건지 노란색. 선생님 빨간색을 선택해 볼게요. 네, 그리고 경기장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일반적인 링크장이 아이스링크가 왼쪽에 있는 거죠. 선생님 그 왼쪽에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플레이어 1 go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요 하는 방법은 세기는 왼쪽에 있는 요거를 조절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선생님 가운데로 놓고, 방향은 요거 밑에 있는 오른쪽 왼쪽 방향으로. 일단 첫 번째이기 때문에 쌤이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줬어요. 위로 쭉 밀면은 세기대로 갑니다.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다음 시작하려면 위에 보면은 요 삼각형으로 된 모양 있죠. 요걸 누르면 다음이 됩니다. 네. 쳐내죠. 지금 요 경기장 안에 스톤이 몇 개, 가장 가까이 있는 게 몇 개 들어가 있는가, 최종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몇 개 들어가 있는가로 점수가 갈리기 때문에 점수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선생님 요 참고 영상을 참고해 보세요. 선생님이 좀 밀어내기 위해서 강력하게 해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쭉 꽈당, 네, 밖으로 쳐냈죠. 계속 이렇게. 자, 일부러 옆으로 빼서 쳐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노란 걸 선생님 또 한번 해볼게요. 자, 방향을 조금 조절해서 한번 쳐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sweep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sweep을 클릭 앞에 두드려주면 sweep이 됩니다. 이렇게 쌤처럼. 자, 1경기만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두 개 막아놨는데, 지금 쳐냈죠? 선생님 좀 노란 거 쳐내겠습니다. 선생님이 좀 세게 해서 sweep을 앞에 스톤 앞에 요 sweep 해도 됩니다. 이렇게 쳐내고 선생님 안에 들어가서 방어하고. 네. 다음. 최종적으로 더 가까이 쓰는 게 지금 노란색이란 거죠. 그 노란색이 지금 1점을 냈어요. 그리고 1엔드가 끝났습니다. 총 여기는 10엔드까지 하는데 선생님은 연습으로 1엔드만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10엔드까지 한번 해보세요.
자, 다트 게임이라 치면 다트 클럽이 나옵니다. 네, 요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혹시 구글 플레이 게임이 설치 안 돼 있는 친구는 요거 설치하라는 게 뜰 거예요. 그걸 설치하고 하면 됩니다. 자, 기다리면 시간이 지나가는데, 요거는 다트 클럽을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Welcome to Darts Club.
혹시 요 점수 계산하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는 지금 선생님이 따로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잘 보고 해보세요. 선생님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를 찾아서 어떤 훈련법 컴퓨터하고 할지 지금 찾고 있죠. 시작하는 손가락을 요 화살표대로 밀어줘야 되는데 17초 만에 세 발을 다 쏘아야 됩니다. 자, 40점 선생님 먼저 받았죠.
Miss. Miss.
자, 선생님 계속 해보겠습니다. 먼저 100점을 도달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15점 남았죠.
Wow. Double. Miss.
자,
Bust. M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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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t. Bust.
정확하게 0점을 기록해야 되게 12점을 딱 맞춰야만 이기는 거예요.
Bust. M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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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요렇게 맨 끝에 100점이 정확하게 0점이 돼야만 이깁니다. 그거보다 높은 점수를 받으면은 이길 수 없어요.
Miss. Miss. Bust. You win!
요렇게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같이 볼링에 대한 걸 공부해 볼 텐데, 온라인 게임으로 볼링을 하려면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볼링 게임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볼링 게임이 있는데 그 중에 3D 볼링 두 번째 있는 걸 요거를 한번 설치합니다. 설치가 되면은 열기를 누르면 3D 볼링 게임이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X를 누르고 난 다음에 Play Now, 혼자 두 명이서 하려면 두 명, 혼자서 하려면 혼자, one player를 선택하고, 이렇게 공을 잡고 이렇게 위로 굴리면 돼요. 이렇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핀이 지금 6개 남아졌죠. 이렇게 방향을 맞춰서 굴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금방 저절로 스페어 처리되고, 스트라이크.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스페어 처리 못하고, 그리고 각을 이렇게 돌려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끝을 맞추고 싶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